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찬 십이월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마음만큼은 항상 즐겁고 행복한 기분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렵고 힘든 시기가 계속되었지만 그래도 힘들었던 일, 속상했던 일 모두 잊어버리고 새롭게 찾아올 좋은 날만 생각하는 것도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연일 증가하고 있어 예방수칙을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이 행사 또한 회원분과 내빈분들이 함께하는 자리였으면 더욱더 행사가 빛날 수 있었겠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렇게 비대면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조광환 남양주시장님을 비롯하여 표창 및 서면으로 축사를 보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회원들께는 이 모든 내용을 우편으로 전달하도록 하고 서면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오늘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이천이십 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하재영 사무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득이하게 국민의례와 순국선열 및 장애운동 열사에 대한 묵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강민수 센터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 말씀을 드리기가 참으로 무색하게 느껴지는 이천이십 년입니다. 어, 이번 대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조광한 남양주 시장님, 이철영 남양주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김용민 국회의원님, 조응천 국회의원님, 김한정 국회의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초부터 코로나십구로 걱정과 염려로 모두가 불안하고 불편한 경자년을 보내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를 희망하고 기대했지만 아직도 코로나십구는 잠잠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작년에 우리는 이백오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격려하고 축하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마무리하며 센터의 성과와 활동을 공유하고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 대한 희망과 가능성을 얘기했습니다.
올해는 좀 더 많은 분들을 모시고 지역사회에서 장애인 자립생활을 위한 환경 조성과 자립생활 실천 의지를 고취하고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하여 기존의 행사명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대회로 변경하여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십이월 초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며 대규모 집합행사를 금지하도록 공고했습니다. 우리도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장기적으로 지속되면서 외출도 못하고 사회활동이 제한되어 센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도 없는 일부 회원들의, 회원들은 단절된 그 고립감과 소외감, 우울증 등을 경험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러한 고통과 고충, 불안감 등을 외면할 수가 없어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대회를 언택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통해 장애인 차별에 맞서 도전하는 미래의 인재들을 격려하고 지역에서 자립생활을 실천하는 중증장애인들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번 대회는 철저한 소독과 열체크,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립생활 실천가상을 수상하신 수상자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학업지원금을 받으신 중고 대학생 여러분들의 앞날의 영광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수상자를 축하해줄 가족과 지인들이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멀리서 진심으로 축하를 해줄 것입니다. 내년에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고 모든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축하와 격려하는 장애인 자립생활 대회가 열리기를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과 언택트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신축년 소띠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학업지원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우리 센터는 작년부터 고 김근식 활동가의 생애 마지막 유언을 받들어 장애 가정 및 장애 학생들에게 희망의 학업지원금을 전달하였습니다. 올해도 그 뜻을 이어 대학 부문 두 명, 고등 부문 두 명, 중등 부문 세 명, 총 일곱 명의 학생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학 부문 두 명입니다. 경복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삼 학년 박소영 학생, 경복대학교 복지행정학과 삼 학년 전경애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박소영 학생 먼저 전달하겠습니다.
장학증서, 장학금 일백만 원, 경복대학교 물리치료학과 삼 학년 성명 박소영. 위 학생은 학업의 열정이 높고 품행이 단정하고 타의 모범이 되어 학업지원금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장학증서와 학업지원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강민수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정경희 학생입니다. 장학증서, 장학금 일백만 원, 경복대학교 복지행정학과 삼 학년 성명 정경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안내를 해, 사진 촬영. 그리고 지금 지하에 왔다고. 주차를 못하나 봐. 그러니까 빨리 내려가서 대상자만 데리고 오라고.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고등부문 두 명입니다. 장학증서와 장학금 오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고등부문 하남경영고등학교 삼 학년 조원호, 호평고등학교 이 학년 김정현. 고등부문 수상자들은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함에 따라 추후에 개별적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등부문 세 명입니다. 어, 지금 중등부문 세 명이 지하 주차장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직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요. 어, 저희가, 어, 자, 어, 중등부문 삼 학, 중등부문 중학생 부분 장학금은 조금 잠시 후에 전달하도록 하고요. 어, 다음으로 이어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동안 장애인 권익 향상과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을 위해 노력하신 분들께 드리는 표창장 수여입니다. 우선 먼저 자립생활 활동가 부문 남양주시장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김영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은 중증장애인의 자립생활 구축에 공헌, 공헌, 공헌한 바가 큰 모범장애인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시상은 조광한 남양주시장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김영준. 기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애향심과 사회봉사의 실천으로 수도권 동북부 거점도시 남양주 건설에 적극 참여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였으며 특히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힘써오셨기에 이천이십 년 중증장애인 아이엘데이를 맞이하여 칠십이만 남양주 시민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시장 조광한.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순서가 앉으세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계속해서 자립생활 실천 부문 남양주시의회 의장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김옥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은 장애인 활동가로 활동하면서 중증장애인의 자립 및 권리의식을 높이며 자립의지를 높이고 자립생활 정착에 이바지하였기에 드리는 상입니다. 시상은 남양주시의회 이철영 의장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김옥녀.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발전을 위해 헌신하여 오셨으며 특히 장애인 권익보호를 위한 사회활동을 통하여 이웃사랑 실천에 기여한 공이 크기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시의회 의장 이철영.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국회의원 표창입니다. 자립생활 권익옹호 부문 김한정 국회의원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김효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김한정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성명 김효진. 귀하는 평소 남다른 책임감으로 장애인의 자립생활과 지역사회 정착을 위해 노력해왔으며 특히 장애인의 인식 개선에 솔선수범하여 더불어 사는 따뜻한 사회 만들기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표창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국회의원 김한정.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상은 중증장애인이 지역사회 정착을 위하여 노력하고 권익옹호 실천에 솔선수범, 솔선수범하였기에 격려하기 위한 시상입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받으시고 상금은 이렇게 꽃다발은 들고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장애인 권익옹호 부문 조응천 국회의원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송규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조응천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전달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성명 송규호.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중증장애인의 자립생활 실현을 위해 선두적인 역할을 하여 장애인 복지 증진과 더불어 사는 따뜻한 사회 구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국회의원 조응천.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자립생활 실천 부문, 실천 부문 김용민 국회의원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최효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김용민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전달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성명 최효린. 기아는 장애를 딛고 성공적인 자립생활의 목표를 수립하고 적극적인 활동으로 타 장애인들의 모범이 되며 장애인 문화권 인식을 확대하는 데 기여하였으므로 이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국회의원 김용민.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장애인 활동가를 활동하면서 중증장애인의 자립 및 권리의식을 높이며 자립의지를 높이고 자립생활 정착에 이바지하였기에 드리는 상입니다. 다음은 자립생활 활동가 부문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이선비님. 시상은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황백남 상임대표님을 대신하여 강민수 센터장님이 하겠습니다. 표창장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성명 이선빈. 기하는 평소 활동지원사로 투철한 사명과 책임감으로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묵묵히 노력, 노력함으로써 중증장애인의 자립생활 구현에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총연합회 상임대표 황백남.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중증장애인이 지역사회 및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여 자립생활 정착 및 구현의 모범이 되었기에 드리는 상입니다. 계속해서 자립생활 실천 부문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표창입니다. 수상자는 활동지원사 세 명, 주간, 주간활동 제공인력 한 명입니다. 하재강, 박진혁, 최옥주, 이은희님.
표창장, 성명 하재광. 기아는 평소 활동지원사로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묵묵히 노력하였고 이용자의 사회활동을 적극 지원하여 중증장애인의 자립생활 구현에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강민수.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박진영님. 표창장, 성명 박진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옥주님. 표창장, 성명 최옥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은희님. 표창장, 성명 이은희. 기아는 평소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를 통해 장애인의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하여 중증장애인의 자립생활 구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강민수. 표창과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네 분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은 중증장애인의 자립 및 권리의식을 높이며 자립의지를 높이고 자립생활 정착에 이바지하였기에 드리는 상입니다. 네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오전에 저희가 그 장학금 학업지원금 전달식이 있었는데요. 중등 부분 대상자들이 조금 늦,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어, 도착하여, 어, 학업지원금을 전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등 부분 세 명입니다. 천마중학교 이 학년 박서준, 호평중학교 이 학년 이다인, 도농중학교 이 학년 김동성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서준 학생 먼저 하겠습니다. 장학증서, 장학금 삼십만 원, 천마중학교 이 학년 성명 박서준. 위 학생은 학업의 열정이 높고 품행이 단정하고 타의 모범이 되어 학업지원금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장학증서와 학업지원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강민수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이다인 학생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장학금 삼십만 원, 호평중학교 이 학년 성명 이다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동성, 김동성. 이다인, 이다인은. 계속해서 김동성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장학금 삼십만 원, 도농중학교 이 학년 성명 김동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학업지원금 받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학업지원금과 영광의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입니다. 보고에 앞서 짧게나마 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다산센터는 일국 사 팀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다산센터의 운영 목표입니다. 우리 센터는 장애인이 주체적인 인간으로서 선택권과 결정권을 가지고 지역사회에서의 동등한 기회와 참여를 통한 자립생활 실현을 비전으로 하고 있으며, 장애인이 주체적으로 사는 지역사회, 장애인이 접근 가능한 지역사회, 장애인의 권리가 보장되는 지역사회를 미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입니다. 코로나로 인하, 코로나로 인하여 사업 진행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최선을 다했을 담당자들과 회원들의 꿈과 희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긴급 구호 키트 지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출이 어려워진 중증장애인에게 생필품 등이 담긴 긴급 구호 키트를 제작하여 저소득 중증장애인 생활유지를 위해 전달하였습니다. 다음은 동료 상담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동료 상담과 양성을 위한 심화과정으로 사람 중심 계획 피씨피를 시작으로 센터 소속 동료 상담가의 심층 상담이 진행되었으며 장애인의 심리적, 감정적 지지와 상호 협력을 통한 욕구 파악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중증장애인 역량 강화입니다. 매월 이 회 각기 다른 주제로 퀼트 공예, 퀼트 공예 진행을 통한 취미생활을, 취미생활 향유 및 하모니카 연주 연습을 통한 음악적 자기 역량 강화를 도모하였습니다. 다음은 무장애 여행입니다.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벗어내기 위한 외부활동 지원과 장애인, 노인 등 관광약자도 차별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무장애 여행을 테마로 한국민속촌을 방문했습니다. 계속해서 자립생활 체험홈입니다. 자립을 희망하는 중증장애인이 시설에서 독립하여 자립할 수 있도록 환경 조성과 초기 지원을 하였고, 일상생활 훈련으로 김장 담그기, 장보기, 은행 이용하기 등을 진행하였고, 사회성 향상을 위하여 문화생활 향유를 꾸준히 하였으며, 또한 캠핑의 경험이 부족했던 중증장애인의 욕구를 반영하여 자연수 캠핑과 겨울바다 보러 가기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주간활동 서비스입니다. 성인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와 함께 낮 시간 동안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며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였으며, 직업훈련, 건강댄스, 탁구, 우리춤 체조, 공예활동, 요리활동, 도서관 이용, 노래방 이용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이미용 서비스입니다. 장애로 인해 평소 미용실 외출이 힘든 중증장애인 대상으로 지역사회 미용실과 연계하여 재가 방문 서비스를 진행하였고, 장애인의 정기적인 위생관리를 위하여 이미용 서비스를 월 일 회 진행하였습니다.
센터 출입문 및 화장실의 편의시설 설치를 위하여 주식회사 코아드와 사랑의 열매 후원으로 자동문을 설치하여 센터를 이용하는 장애인에게 이동 편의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밖에 센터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자원봉사해 주시는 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강동대학교와 사회 맞춤형 학과 지원을 위한 운영협약을 하였습니다. 사회 수요에 맞는 장애인 복지 전문 인력 공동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고, 장애인 복지 전문가 양성을 위한 사회복지 현장 실습 등을 진행하여 품질 관리에 힘써 협력기관의 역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성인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행복공간입니다. 중증장애로 인해 상시 일 인의 보조가 필요한 성인 발달장애인과 활동지원사가 함께 행복을 꿈꾸고 자립생활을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활동보조 지원 사업입니다. 이용자의 선택권과 결정권 보장을 위하고 중증장애인의 생활 방식이 존중될 수 있도록 상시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의료비 지원과 명절 선물 및 수당을 지급하였습니다. 우리 센터는 코로나십구도 불구하고 일련의 사업 진행을 위하여 쉼없이 달려왔고, 앞으로도 중증장애인의 인간다운 삶의 보장이 국가의 책임과 남양주시 시민통합복지 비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더 정진하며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후원 안내입니다. 이번 행사에 대성사 김시준 대표님께서 후원해 주신 희망나눔 정박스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월동 준비에 필요한 물품으로 백 명의 중증장애인들이 겨울나기로 따뜻한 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후원해 주신 대성사 김시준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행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남양주 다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이천이십 년 중증장애인 자립생활대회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